안녕하세요, 노아티비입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아마 눈눈이에 대해서, 네, 눈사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눈사람은 약간 그 뭐냐, 그 이, 이 몹들이랑 몬스터들이랑 싸우기가 좀 아니더라고요. 그래갖고 오늘은 네, 이렇게, 이렇게, 어? 뭐냐, 몸집도 단단하고, 어, 공격력도 단단한, 어, 이 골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이 골렘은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골렘은 이렇게 직접 소환할 수도 있고요. 아마 그 엔피씨 마을이나 그런 엔피씨 마을에 가면은, 어, 이미 스폰된 그 이미 스폰된 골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그 골렘은 내가 스폰하지 않아갖고 막 주민들 막 죽이고 막 이러면은 그 골렘이 저를 공격하거든요. 근데 제가 만든 골렘은, 어, 공격도 안 하고 내가 죽였, 내가 맞았을 때 그냥 맞고 이런 슬라임이 왔을 때 도와줍니다. 네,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조합법도 아니고요. 이거는 하나, 둘, 셋 이렇게 십, 이렇게 십, 반 십자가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, 여기다가, 여기다 호박 딱 놓으면은 이렇게 빵! 싸웁니다. 어우, 얼마나 좋아요. 오, 싸우고 보시죠. 아, 그리고 이 철블럭, 잠깐 가만 있어봐. 아, 이 철블럭은, 오, 이 철블럭은 이 조합법에 철괴 아홉 개, 철괴 하나, 둘, 셋, 철괴 이렇게 조합법 다 놓으시면은 이렇게 철블럭이 됩니다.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, 어, 조합대 어디 갔냐? 어, 있다. 이렇게 조합대 놓은 다음에 여기다 여기 다 놓으시면은 이렇게 철블럭이 나타난다고요. 아셨죠? 음, 딱 밤 됐으니까 한번 시험을 해보죠. 한번 좀비가 얼-, 좀비랑 싸웠을 때 얼마나 강한지. 네, 저기 마침 좀비가 달려오네요. 빵! 네, 날리고 땅. 오. 한번 좀비 스폰 올게요. 좀비 스폰 해보자. 하나, 둘, 셋, 넷. 해보자. 싸워. 저 눈누리보다 얼마나 센 거 봐. 어, 눈누린 아침에, 아, 눈누린 이렇게 싸운데도 아침에 싸운데도 역시인데, 예, 우리, 어? 든든한, 어? 철, 철블럭 세 개, 응, 소망, 소망, 소망 가치가 있어. 그래. 이렇게 뭐 스켈레톤하고 싸워볼게요.
어, 스켈레톤 한 방인가? 아, 아니, 한 방 아니구나. 되게 이제 kiting 하는 거 봐. 와. 근데 얘는 creeper랑 안 싸우더라고, 잘. Creeper랑은 안 싸워. 왠지 모르겠지만 creeper는 그냥 무시할까, 무식하. 왜, 왜, 왜 무식하는 거지? Creeper랑 안 싸우더라고. 슬라임이랑 싸운 거 봤고, 엔더맨이랑 싸우나? 엔더맨이랑도 안 싸우네. 와, 같은 키쟁이끼리는 안 싸운다는 건가? 아무튼 근데 그 아까 그 눈사람, 어이씨 깜짝이야. 아, 비 오니까. 눈사람 만들 때도 안 마는 게 있는데, 그 뭐냐, 이렇게 할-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만들어지거든요. 이게 왠지하면 이게 호박이 맨 마지막에 나와야 돼. 호박이 하나 둘 셋 땅 이렇게 하고 호박이 맨 마지막에 나와야 되는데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만들어져. 어머머머. 저 이제 눈사람도 뭐, 어, 망했다. 눈. 이것도 그 뭐냐, 이렇게 하면 안 쌓여지는데 꼭 마지막에 쌓아야 돼. 아, 그리고 비 올 때는 눈눈이가 막 죽잖아. 어. 아, 이거 눈눈이는 이렇게 소환도 가능해요. 옆면으로 그냥 이렇게. 어, 저기. 그리고 이건 되나? 이건 나는 잘 모르겠는데. 아, 이렇게 해도 되네요. 네. 이렇게, 이렇게 쌓기 귀찮으신 분들은 이러면 돼요. 뭐. 네. 네, 지금 비가 오네요. 네, 그러면 이상 그 골렘에 대해서, 철골렘, 이거 철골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어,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셔도 되고, 여기는 지금 천둥번개가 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너 해방이야. 자유야. 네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어, 어. 자, 싸워. 어, 탁. 안녕히 계세요.